<gasps> 우와.
저희 회사에서 개발 완료된 제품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그 대형 배관 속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배관 속에 직접 투입이 돼서 주행을 하면서 문제점을 체크하고 확인하는 그런 로봇이 되겠습니다.
대형 배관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급수관이라든가 송유관이라든가 땅속에 다 매설되어 있는 그런 배관들입니다.
네.
배관 속을 주행하는 걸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배관 속을 주행을 하면서 배관의 문제점을 진단하고 검사하고 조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우와.
배관 사이즈별로 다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아주 소형, 초소형 배관 속을 이렇게 가면서 이것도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조그맣네요?
네.
엄청 얇아요.
네.
이거 혹시 작동해 볼 수 있나요?
예, 지금 작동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이쪽은 지금 헤드 부분만 움직이는 거고요.
오, 오.
꼭 뱀머리처럼 생겼죠.
네, 진짜 뱀 머리 같아요.
이거는 이제 몸체가
오, 오. 와, 진짜 신기하다. 오, 진짜 막 자유롭게 움직이네요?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원하는 목표물을 탐색하는 그런 로봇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공간 중에 어떤 곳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산사태가 났다거나 탄광 같은데 매몰이 되면은 예, 그런데 이제 사람이 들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산사태나 탄광. 네.
그런데 좁은 공간을 다 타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얘를 이제 활용을 하면 빠르게 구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사고 현장에서 쓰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 진짜 얘 한 웨이브 하는데요?
네,
저도 한 웨이브 하거든요. 오, 예! 오! 저랑 좀 비슷한가요? 어떠세요?
비슷합니다.
Oh yeah! Oh yeah! <laughs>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환경에서 쓰이는 로봇도 만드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산업 현장뿐만이 아니고 가정에서라든가 여러 분야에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을 계속해서 생산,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자고 있는데 일산화탄소가 발생했다. 그러면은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잖아요.
네.
로봇이 그냥 알아서 문을 열어버립니다. 환기를 시켜버립니다.
우와, 일산화탄소가 딱 감지가 돼서요?
예, 예. 그리고 119에 자동으로 신고를 합니다.
우와. 요즘에는 AI로 음성인식 같은 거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채널 틀어줘 하면 틀어주잖아요. 이것도 그게 가능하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진짜 그럼 지금 한번 시연해 볼 수 있나요?
네, 하실 수 있습니다.
우와, 창문 좀 닫아줘. 오, 오, 진짜 자동으로 닫혀요.
예, 예.
와, 신기해.
거실 창문은 이게 한 500kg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무거운데, 예.
아, 500kg.
구동해서 가는 기술이 굉장히 고난이도의 기술이에요.
네.
그걸 이제 저희가 오랜 연구 끝에 이제 좀 성공을 시켰습니다. 예.
근데 그거 말고 또 다른 기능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기능을 설명해 주세요.
어린 아이가 있어요.
네.
근데 아이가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데 아이가 손을 대면 센서에서 인식을 하고 가다가 멈춥니다, 얘가.
헉, 진짜요?
자동으로, 예, 멈춤 기능이 있습니다. 또 외부에서 조금 수상한 분이 낮은 층에는 들어오실 수도 있잖아요.
네.
높은 층은 상관없지만 이런 이제 방범 <laughs> 기능도 있습니다.
그쵸. 네. 오. 우와.
한번 문을 열어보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네.
네.
이게 보통 창문이 열려 있으면은 이게 열리는데, 어?
네. 있는 힘을 다 써보십시오. <laughs>
우와! 오! 오! 잠깐만. 오! 절대 안 닫히고 절대 안 열리는데요?
그렇습니다.
우와! 이거 꿈쩍도 안 하지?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주거 문화에 상당히 이제 핵심적인 이제 개선하는 그런 좀 시그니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